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당할 십자가의 그 고통을 잠깐이라고 하셨습니다. 잠깐. 어둠이 이제 잠깐 지나가면 곧 밝아질 겁니다. 잠깐 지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세계관입니다. 예수 정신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요. 아무리 큰 고통이라도 잠깐일 뿐이며 잠깐 뒤에는 분명히 끝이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이 한계가 있는 고통이며 끝이 있는 고통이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조금 있으면 그 근심과 고통이 끝이 나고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것임을 확신하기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 현재를 극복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분명히 도우신다는 확신 아래 근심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었던 그런 순간이 혹 있으셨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 모든 순간의 고통이 이제까지 계속 이어져 왔습니까? 아니면 제한적인 잠깐의 그러한 고통의 순간이었습니까? 물론 어떤 분들은 지금까지 그 근심이 지속되고 기쁨의 순간을 맞이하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물론 이러한 상황에서 근심할 수는 있어도 우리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정신을 바로 새기기만 한다면 우리의 근심은 기쁨이 될 것입니다. 지금의 근심과 고통은 기쁨을 맞이하는 그 순간 다 잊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끝없는 상처가 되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기쁨 때문에 그 고통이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고통으로 인해 받은 우리의 상처까지 완벽하게 치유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대부분의 근심이 세상 근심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점차 세상 근심을 거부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근심을 수용하는 쪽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이에요.